안녕하세요. 김원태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썸네일에 여성분만 보세요 라고 했는데요. 혹시 남성분들이 들어와 보셔도 도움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오늘은요, 여성 스텝에 대해서 얘기할 건데요. 혹시 여성 스텝이 몇 개쯤 될 거라고 생각해 보신 적 있었나요? 남성 스텝과 다르게 여성 스텝은 몇 개 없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것이 11개 스텝으로 구성되어 있고요. 너무 적은가요? 제가 말하고자 하는 요지는요, 가장 기본적인 스텝이 11개이지 전부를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자, 그럼 도대체 몇 개쯤 된다고 생각하세요? 저는 이렇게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남성이 난이도가 높은 춤을 출수록 여성 스텝도 발전되고 변형되어 엄청 많은 스텝을 하는 것 같지만 사실은요, 11개 기본 스텝에서 크게 변하지 않습니다. 남성 스텝 또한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수십 수백 가지의 모양이 전혀 다른 피겨를 한다고 해도요, 결국 몇 가지의 스텝만으로 춤을 춘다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여성 여러분들께서도요, 기본 스텝을 익히셔서요, 남성 리드에 끌려다니지 않고 쉽게 따라갈 수 있는 기본기를 갖추시기를 바랍니다. 또 하나, 스텝을 익혔다고 해서요, 바로 춤을 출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가장 중요한 남성 팔로잉을 배우셔야 됩니다. 꼭 기억하시기 바라고요. 자, 춤을 배우고 춤을 추기 위해서는요, 가장 먼저 스텝을 익히셔야 되는데요. 그럼 여성 스텝 11가지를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텐데요. 구독과 좋아요 먼저 눌러주시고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요, 제가 열심히 작업해서 영상을 올리고는 있지만요, 구독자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랑으로 제 채널이 많이 알려지고 유명해져야 저도 힘이 나서 좋은 영상을 열심히 작업해서 올리지 않겠어요? 자, 많은 참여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성 스텝을 보여드릴 건데요. 우선 스텝 이름을 여러분들께 쉽게 배울 수 있도록 복잡한 용어는 쓰지 않겠습니다. 그냥 1번 스텝, 2번 스텝 이렇게 설명하겠습니다. 배우실 스텝은 총 11개 기본 스텝입니다. 열심히 따라 하시고 익히셔서 즐겁고 멋진 인생을 만들어 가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리고요, 혹시 춤을 가르치는 지도자 선생님께서 이 영상을 보신다면요, 질책과 비평에 앞서서 좋은 의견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전화로 알려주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께 1번부터 11번까지 설명을 할 텐데요. 설명을 쉽게 하고 설명을 쉽게 알아듣기 위해서 그냥 편하게 1번 스텝, 2번 스텝 이렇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연 설명은 하는 중간에 여러분들께 잠깐 잠깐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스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예비 동작부터 춤은 항상 시작합니다. 예비 동작은 여성이 오른발 후진 그리고 왼발을 모읍니다. 하나, 둘. 자, 어떤 분들은요, 가끔 가다가 오른쪽으로 이렇게 가서 하나 둘 하시고 이러시는데, 우리가 추는 춤은 일자춤입니다. 그래서 뒤로 가는 게 옳다고 생각합니다. 이해 가셨죠? 일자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요, 풋워크가 어떤 분들은 ball heel, ball flat, ball flat 하시는데요. Heel flat, heel flat 하셔도 됩니다. 그냥 편안하게 하십시오. 즐기시기 바랍니다. 이해 가셨죠? 닭이 먼저냐 알이 먼저냐 이렇게 자꾸 따지면 굉장히 춤이 어려워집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그냥 편안하게 걸으십니다. 예비 동작부터 설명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 후진 하나 둘, 그리고 나가는 겁니다. 앞으로 전진 셋 넷, 왼발부터 돕니다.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회전의 양은요, 8분의 1, 8분의 1, 4분의 1 턴을 하게 되는 겁니다. 셋, 넷. 제 배꼽이 여기 있죠? 이 정도 돕니다. 이 정도가 8분의 1 턴이고요. 이 정도가 또 8분의 1 턴이고요. 그 다음에 4분의 1 턴으로 마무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너무 복잡하니까 여성분들이 또 어려울 수 있습니다. 배우시는 분들이요. 그래서 쉽게 그냥 이렇게 왼쪽으로 돌아라, 오른쪽으로 돌아라 이렇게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 스텝 다시 한번 설명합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한 번 더요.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이것이 가장 기본적인 여성 기본 베이직입니다. 뭐 베이직이나 기본이나 똑같은 얘기지만요. 자, 2번 스텝 설명하겠습니다. 2번 스텝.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3번 스텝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4번 스텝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5번 스텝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보여드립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6번 스텝은 조금 어려우니까요. 제가 설명을 하면서 시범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진 앞으로 셋, 넷. 자, 다섯 하면서 왼쪽을 봅니다. 다섯. 그리고 계속 왼쪽을 보면서 원을 돕니다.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가지 왼쪽을 보시다가요. 열에 오픈을 시킵니다. 몸을 열에 오픈시켰죠? 그 다음에 11 가면서 왼발로 발을 이렇게 놓습니다. 11, 12, 하나, 둘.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왼쪽 보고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까지 왼쪽을 봅니다. 그리고 열에 오픈을 하시고요. 11에 왼쪽을 돌고요. 11, 12, 하나, 둘입니다. 자, 그 다음에 7번 스텝. 1회전 반을 도는 스텝입니다. 7번 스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셋, 오른발부터 돕니다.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보여드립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자, 특징은요. 제가 오른쪽으로 돌잖아요. 오른쪽으로 돌면 발을 이렇게 돌려놓으세요. 이렇게 오른쪽으로 턴아웃을 하시는 게 돌아가기에 아주 편리합니다. 자, 그 다음에 몇 번인가요? 이제 8번 스텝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8번 스텝은 보여드립니다. 셋, 넷, 발을 돌리고 다섯, 여섯. 이번에는 왼발이 바로 돕니다. 셋, 넷, 다섯, 여섯. 다시 보여드릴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셋, 넷, 다섯, 여섯. 그 다음에 9번 스텝 보여드립니다. 셋, 넷, 다섯, 왼쪽 보십니다. 다섯, 다시 후진 여섯, 하나, 둘. 다시 합니다. 셋, 넷, 다섯. 몸만 돌았죠? 여섯, 하나, 둘. 이게 9번 스텝입니다. 10번 스텝 설명하겠습니다. 10번 스텝은 조금 어렵습니다. 자, 셋, 오른발부터 돌기 시작합니다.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10번 스텝이 조금 어렵죠? 10번 스텝이 조금 어렵죠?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자, 10번 스텝 어려우니까 다시 보여드립니다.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하나, 둘. 10번 스텝입니다. 자, 마지막 11번 스텝입니다. 11번 스텝은 왼발부터 바로 왼쪽으로 돌기 시작합니다. 6박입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보여드립니다. 왼발부터 돕니다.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성이 회전을 할 때는 볼로 회전을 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가 그냥 걸으실 때는 편안하게 heel flat, heel flat 걷더라도요. 회전을 할 때는 heel flat으로 놓으셨잖아요. 볼로 도시면 돼요. 이렇게 볼로. 그래서 이런 훈련을 좀 하시면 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걸 half turn이라고도 합니다. 하나, 둘 돕니다. 왼발이 앞으로 가고 돌아서 붙이고, 오른발이 돌아가서 돌아서 붙이고, 이런 훈련을 좀 하시면 좋습니다. 이렇게 또 오른발이 가서 오른쪽으로도 돌아보고, 왼발이 가서 왼쪽으로도 돌아보고, 오른발이 가서 왼쪽으로도 돌아보고, 왼발이 가서 오른쪽으로도 돌아보고요. 이렇게 하시다 보면 여러분들께서 지르박 스텝을 아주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